러블리 분들, 이번에도 브롤스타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토큰 이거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이거 무료로 열 수는 없나? 음흠. 몇 일 남아? 아이, 몇 시간 남아? 한 시간? 오, 아니 두 시간 남았네. 에이. 그럼 일단은 지금 타라랑 레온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어 이렇게 어 그대로구나. 그리고 이제 이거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이거 스타드롭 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걸로 갈까? 미션, 미션 순으로. 아, 포코가 제일 많아요. 어, 여기까지 얻을 수가 있어요. 계속 계속 갑시다. 어, 야, 뭐야. 포코가 제일 많으니까 어쩔 수 없어. 자, 얘가 좀 빠르네. 대장장 속도가 중간 같은데? 어? 보다. 뭐지, 뭐지? 오케이! 야, 뭐냐? 치료. 헬피 치료해주고. 얘가 서포터니까. 오케이! Showdown, showdown. 어이씨, 망했다. 어, 망했다, 망했다. 와, 잠깐만, 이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과연 누가 이길지? 안 돼! 어, 얘 잘 피한다? 얘 맞서 싸워야 돼. 맞서 싸워야 돼.
아, 아쉽게도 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팔 등이야. 오케이. 아, 아깝게 희귀. 아, 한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laughs> 메가 상자 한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맞아! 이번에도 이겨보는 겁니다. 가봅시다. 너무 좋을 것 같, 아. 자, 다이너마이크, 뭐, 맞네요. 지금 비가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잡지 마, 잡지 마. 그냥 잡으면 안 돼. 허자! 호이자! 허자! 에베베베베베베? 어, 비야. 안 돼! 와! 와! 세다, 세! 다시 플레이, 다풀. 비가 세긴 세구나. 그걸 처음 알았고요. 틱, 페니, 어? 모티스, 팸. 싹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야, 모티스야? 얼랄랄랄라? 얼랄랄랄랄라? 얼랄라? 얼랄라? 역시 나한텐 안 되지. 어, 펜이네? 오야야야야! 아니, 바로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는데. 어우, 야, 틱이 좋긴 좋구나. 다플. 와, 좀 어렵네? 갑자기 어려워졌습니다. 가자! 이제 자막을 넣을 수 있게 되었군요. 방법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게 포코가 좋긴 좋거든요? 슈. 어, 팸이다! 팸이다! 안 돼, 안 돼. 망했다, 망했다. 어, 망했다, 망했다. 이야. 안 맞지롱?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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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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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아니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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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아니야, 이건 맞으면 안 돼. 이거 피해야 돼, 이거는.
아니! 오? 오? 칠백? 자. 오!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루비 메두사 엠즈 지금 장착. 헉! 오, 야, 좋은데? 자, 지금 거의 다 얻었습니다. 만약에 이거 전설에서 만약에 이거 이거 나오면 겁나 좋은 건데. 근데 리코가 없잖아. 근데 전설에서 전설에서 일단은 저는 전설에서 어떤 게 나오면 좋겠냐면, 아이고야, 이게 나오면 좋겠어. 이게 스퀴크. I am 스퀴크. 스퀴크가 겁나 좋은 것 같아. 니타 드가자. 니타로 드가자. 니타가 좀 좋긴 해요. 최대 레벨이니까. 하! 따라. 이게 동생이 해도 된다고 해가지고 고맙다, 동생아. 오케이. 헉! 나 에이아이 브롤러 이거 됐구나. 나 에이아이인데 에이아이인데 어떻게 할 수 없쥬? 여기에 나타날 거란 에드거다. 으흐 으흐 으흐. 내가 하면 되겠네? 미안하다. 오야, 야, 뭐냐, 뭐냐. 오, 이거야? 나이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두 개밖에 안 줘? 아, 그래. 십일 레벨이 좋긴 좋아요. 어후, 참 힘드네, 힘들어. 아.
어. 잠깐만, 버즈는 좀 상대하기가 쉬, 쉬운데? 오, 야, 이거 데미지 세 보인다, 갑자기. 여기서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아, 프랭크! 프랭크는 좀 상대하기가 어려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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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브록, 브록, 브록. 아, 브로크! 아, 브로크! 어, 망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나타나. 안 해? 안 해, 안 할 거야? 뭐야, 미션이. 어, 미션 있는 애들 많네. 이게 좋은 건가? 에헤이. 아, 그냥 미션으로 안 해야겠다. 일단 나니가 겁나 세거든요. 나니가 겁나 세, 이게. 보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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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자. 어, 미코까지? 어, 나니 이거 좋거든요. 쭉? 어디 일로 와봐. 아이고, 나 뭐하냐? 그봐! 데미지가 진짜 세요. 너 여기 있지? 아야야야, 갑자기 오면 어떡해! 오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칠백 헬피 남기고 그냥 죽였습니다. 보야, 너는 내 상대가 못 된다. 오케이! 와, 나니가 좋네. 어, 나니가 좋구나. 오, 어, 뭐야! 지가 죽어! 자기가 죽는. 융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에헤헤. 어, 예, 예, 예. 오케이! 와, 헬피 이백 남기고 그냥 죽여버리네. 헬피 이백 남기고 그냥. 오. <gasps> 스타드롭. 어, 나니가 좋긴 좋아요, 그래서.